30번 문제를 보자. 뭐 문제 말이 많은데 우리 요거 그냥 간단하게 좀 시각화해서 쌤이 문제 좀 정리 좀 해볼게. 지금 현재 주머니 A에는 흰 공이 3개, 그 다음 검은 공이 하나가 들어있대. 그 다음 주머니 B에도 역시 흰 공이 3개, 그 다음 검은 공이 하나가 들어있는 상태래. 이럴 때 우린 다음과 같이 실행 1과 실행 2를 순서대로 하려고 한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내가 실행 1을 이렇게 잠깐 써보자. 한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온다면 A 주머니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꺼내서 B 주머니에 넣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 동전을 던져서 뒷면이 나오면 그러면 A 주머니에서 세 개의 공을 꺼내서 B 주머니에 넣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 그래 놓고 우리 실행 2에서는 그냥 이거 끝난 다음에 주머니 B에서 5개의 공을 꺼내서 주머니 A에 넣지. 그치? 그러니까 A 주머니, B 주머니가 있으면 여기서 그냥 내가 또 임의로 5개를 꺼내서 A 주머니에 넣자. 여기까지가 이제 실행 2까지 진행을 한 거야. 야, 그럴 때 이제 질문이 실행 2까지 끝난 후에 주머니 B에 흰 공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을 때, 그럴 때 실행 1에서 주머니에 B에 넣은 공 중 흰 공이 2개였을 확률을 구하래. 전형적인 조건부 확률의 문제지. 내가 요 사건을 X, 요 사건을 Y라고 한다면 우리가 원하는 건 PY bar X, 요 확률값을 구하는 게 이 문제 질문이야. 됐지? 야, 그러면 우리 먼저 어쨌든 실행 1부터 순차적으로 가야 되니까 우선 케이스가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봐야 되겠네. 먼저 첫 번째, 우리 실행 1에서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온 경우를 생각해보자. 야, 그러면 우리 앞면이 나왔을 때 우리는 여기서 이제 두 개의 공을 꺼내서 여기에 넣는다고 그랬거든? 야, 근데 두 개의 공이 넘어가는 경우도 두 가지 케이스가 있네? 그래서 요거를 케이스를 또 나누자. 지금 A에서 B로 넘어갈 때, 우리 흰 공이 하나, 검은 공이 하나가 넘어가는 경우를 생각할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야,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주머니 B의 상태는 흰 공이 4개, 그 다음 검은 공이 2개가 될 거야. 그치? 이래 놓고서 이제 실행 2로 가면 우린 5개를 끄집어내서 A로 집어넣어야 돼. 되나? 야, 그러면 우리 요 확률을 일단 좀 계산을 해보자. 뭐냐면 처음에 동전이 앞면이 나올 확률 2분의 1. 그리고 나서 우리는 요 4개 중에서 2개를 끄집어내는데 흰 공 하나, 즉 셋 중에 하나, 검은 공 하나, 하나 중에 하나 이렇게 해서 여기 들어가 있지. 야, 그러면 이제 다시 우리는 요 6개 중에 5개를 끄집어내서 A 주머니에 넣는데 우리는 지금 어떤 조건하의 확률을 구하는 거냐면 주머니 B에 흰 공이 하나도 남지 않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 5개가 넘어갈 때는 어떻게 넘어가야 되냐? 흰 공이 4개 넘어가고 검은 공이 하나가 넘어가야 되겠네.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5C4 곱하기 2C1이다. 이렇게 되겠지. 됐지? 요거 뭐 확률 계산 해볼까? 2분의 1 곱하기 요거 6이거든? 그러면 요거 6분의 3이니까 2분의 1이네? 그 다음에 요게 뭐야? 5인데 요게 지금 잠깐만, 요거 확률값이 이렇게 나올 순 없는데 6C5 6가지. 그치? 요거 잠깐만, 6개 중에 5개가 넘어가는데 이게 잘못됐지? 4개 중에 4개인데 A 그치? 뭐 한 거니? 4개 중에 4개. 야, 그럼 요거 6분의 2니까 3분의 1이네. 그치? 그래서 얘는 12분의 1이다. 이렇게 되겠네. 됐지? 일단 우리 요 케이스에 요거 하나가 나온 거야. 야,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케이스로 넘어가 보자. 우리 살짝 옆으로 가볼까? 두 번째는 앞면이 나왔는데 A에서 B로 내가 두 개 공을 넘기는데 흰 공만 두 개가 넘어간 경우. 야, 흰 공만 두 개가 넘어가잖아? 그러면 B에는 흰 공이 5개, 검은 공이 하나가 있는 상태가 될 거야. 그치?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린 또 실행 2를 통해서 5개의 공을 A 주머니에 넣는 거야. 야, 그러면 얘도 일단 앞면이 나올 확률 2분의 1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A 주머니에서 흰 공만 2개 끄집어 넣는 거니까 바로 4개 중에 2개를 끄집어내는데 흰 공 3개 중에 2개만 넘어간다. 요렇게. 됐지? 그리고 나서 우리는 다시 6개 중에 5개를 A 주머니에 넣는데 우리는 흰 공이 하나도 남지 않아야 되니까 흰 공 5개가 다 넘어가야 되네. 그치? 그래서 여기는 5C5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다시 2분의 1에 요게 지금 6분의 3이니까 역시 2분의 1에 요거 6분의 1이 되겠네. 4, 6에 24분의 1이다. 이렇게 되네. 됐지? 이거는 이제 실행 1에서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온 경우야. 그 다음 우리 두 번째 케이스로 넘어가 보자. 이번에는 실행 1에서 동전을 던졌을 때 뒷면이 나온 경우. 야, 우리 요거 같은 경우는 역시 첫 번째, 이번에는 그러면 A 주머니에서 공을 몇 개? 3개를 끄집어서 B에다가 넣는 거거든? 그러면 A에서 B로 갈 때 우리 흰 공이 2개, 검은 공이 하나가 넘어갔다 치자. 그러면 B 주머니에는 상태가 흰 공이 5개, 검은 공이 2개가 있는 상태가 될 거야. 4개에다가 3개, 그치? 7개. 됐지? 야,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실행 2를 통해서 5개의 공을 A 주머니에 넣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다시 처음에 동전이 뒷면이 나올 확률 2분의 1에다가 곱하기, 야, 이제 우리는 4개 중에 3개를 끄집어낸 거거든? 그 중에 흰 공 2개, 즉 3개 중에 2개, 그 다음 검은 공 1개 중에 하나가 이렇게 넘어간 거야. 야, 그리고 나서 이제 나는 7개 중에 5개를 끄집어내는데 우리는 B주머니에 이제 흰 공이 남아있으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5개가 그냥 다 넘어가야 되네. 됐지? 그러면 요 확률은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 얘는 얼마냐? 4분의 3이 되네? 곱하기 75는 21분의 1, 75, 7, 6에 42, 2로 나누니까 맞지? 21. 그러면 요거 잠깐 약분하면 3, 7에 21, 7, 8에 56. 얘는 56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겠네. 그치?
그치? 야, 그 다음 이제 우리 마지막 과정인데, 우리 뒷면이 나와서 A에서 B로 우리 3개를 끄집어내는데 흰 공만 3개가 넘어갔다 치자. 야, 흰 공만 3개가 넘어가잖아? 그러면 B 주머니는 흰 공이 6개, 검은 공이 하나가 있는 상태가 될 거야. 근데 이 경우에 우리가 실행 2를 통해서 5개의 공을 A로 넣을 건데, 문제는 우리 이제 원하는 게 뭐야? 조건이. 주머니 B에 흰 공이 하나도 남지 않길 바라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 경우에는 그렇게 될 수가 없네. 되나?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 문제 가정에 해당하는 경우는 여기까지가 그냥 전부 다네. 되나? 그치? 그러면 우리 앞으로 조금만 가보자. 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 이거, 이거가 성립했을 때 원하는 게 뭐냐면 실행 1에서 주머니 B에 넣는 공의 개수가 2개였을 확률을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니까 2개가 넘어가는 게, 아, 요거랑 요거네? 그치? 되나? 그래서 우리 요 문제의 답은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12분의 1 더하기 24분의 1 더하기 그 다음 56분의 1 요거 분의 바로 요거랑 요거, 그러니까 24분의 1 더하기 56분의 1 요거를 계산하는 게 문제에서의 질문의 답이네. 그치? 그래서 요거 뭐 계산을 하잖아? 그러면 얘가 아마 12분의 5 이렇게 계산이 나올 거야. 됐지? 그래서 이 문제는 계산은 뭐 직접 해보도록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자. 됐지?